갑니다. 부정적분은, 자, 부정적분. 부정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고? 수학에서 부정은 무수히 많다 이 말이지.
응.
알겠지? 응. 자, 부정적분 이놈 뜻하고 미분하고 적분하고 관계인데, 미분과 적분은 서로 뭐 역순이다 이 말이지.
반대.
알겠지? 반대로 가는 게 뭐 적분 이 말이야. 자, 부정적분했던 어떤 함수 fx에 대하여 미분을 해가 요 fx가 되는 요 함수, 알겠지? 미분을 해가 요 놈이 되는 함수, 그 놈을 갖다가 주어진 fx에 뭘 한다고? 부정적분 또는 원시함수라고 합니다. 알겠지? 부정적분. 뭐를 미분해가 요게 됐노? 요거 물어보는 거지. 이해됐지? 자, 만약에 x제곱을 미분을 하면 뭐 돼? 2x가 되는 거지. 이놈의 도함수 구하시오, 미분하시오 이라면 요게 되는 거잖아. 근데 반대로 요게 주어지고 이놈의 부정적분 이라면 요거 찾아라 이 말이지. 뭐를 미분해가 요게 나왔노? 요 말인 거야. 그럼 요거 찾아라 이 말인 거야. 그걸 갖다가 뭘 한다고? 적분한다 라고 하는 거야. 이해됐지? 요리 넘어가는 거는 미분, 이리 넘어가는 거는 뭐? 적분. 이놈이 주어지면서 요 놈을 찾아내는데 요 놈이 주어졌을 때 임마 이름을 뭐라 그랬어? 도함수라고 그랬지. 맞나? 이놈의 도함수가 요거 이 말이잖아. 이놈이 주어지면서 이놈을 말할 때 이놈의 부정적분이라고 그러는 거야. 이해됐지? 자, 그 놈을 갖다가 어떻게 나타낸다고? 요 기호를 써서 나타낸다 이 말이야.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이놈의 뭐 부정적분 요런 놈입니다. 알겠지? 요 안에 있는 함수의 부정적분. 자, 미분의 기호가 뭐였어? 어떤 함수 fx가 있는데 여기에 dx, d 용마가 붙은 게 뭐? 이놈의 도함수 요런 놈이었지. 맞나? 이놈을 요런 식으로 표현을 해왔잖아. 알겠지? 요번에는 또 fx가 주어지고 여기에 요 기호가 붙은 놈이 뭐? 요 안에 있는 놈의 부정적분 요 놈입니다. 알겠지? 미분의 기호고 임마는 적분의 기호입니다. 알겠지? 새로 나온 기호, 적분의 기호. 요 안에 있는 함수의 부정적분 요런 놈입니다. 알겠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고. 자, <clears throat> 함수 fx의 부정적분 중에 하나를 대문자로 표현할 때, large fx라고 할 때, 요 fx의 임의의 부정적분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다. 자, 잘 봐라. 요 함수의 부정적분, 그놈이 대문자 fx인데 요 뒤에 상수 c가 붙어가 있대. 요 상수 c를 갖다가 뭐 적분을 할 때 생기는 상수 이래가 적분상수라고 합니다. 알겠지? C를 적분상수. 적분을 할 때 붙는 상수다 이 말이지. 임마가 왜 붙는가 하면, 자, 잘 듣습니다. X제곱을 미분을 하면 2x가 나오지. x제곱 더하기 1을 미분을 해도 2x가 나오지. 미분을 하면 상수는 없어지는 거죠. 그럼 x제곱 더하기 2를 미분을 해도 2x가 나오지. 맞나? 그럼 결국 미분을 해가 2x가 되는 뭐 부정적분 이놈들은 무수히 많은 거지. 맞지? 그놈들이 전부 뭐가 차이 나는데 뒤에 상수가 차이 나는 거지. 맞나? 그럼 x제곱에 어떤 상수가 붙은 놈은 전부 미분을 하면 2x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임마 적분할 때 반드시 뭐 뒤에다가 상수 임마를 붙여줘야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래서 부정적분할 때 반드시 뭐 적분상수 C 붙어야 됩니다. 임마 안 붙이면 틀리는 겁니다. 이해됐나? 알겠지? 상수는 뭐가 되든지 간에 요 놈을 미분을 하면 2x가 되는 거니까 적분할 때 반드시 상수를 붙여줘야 됩니다. 알겠지? 적분할 때 붙는 상수 이름이 적분상수. 그 다음에 또 뭐? 이놈을 미분해가 요 놈이 나오는 것들은 무수히 많으니까 무수히 많아서 이름이 뭐? 부정 요 말이 붙었는 거야. 알겠지? 부정적분, 부정이 뭐 때문에 붙었는가? 상수는 어떤 놈이 들어가도 되니까 무수히 많이 나온다, 그런 의미입니다. 이해됐지? 유정이 또 눈이 힘이 잘 빠졌다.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clears throat> 이때 fx 임마를 갖다가 뭘 한다고? 요 놈을 갖다가
부정적분.
원시함수. 원시함수. 부정적분 아닌데. 임마는 본래 주어진 함수대. 본래 주어진 함수대. 이름 없습니다. X를 갖다가 뭐 적분 변수. 잘 기억해 놓으시고. 문자가 x다 이 말. 변수 꼭 표현해줘야 됩니다. 알겠지? 미분할 때에도 변수가 중요하지? 어떤 변수에 대해서 미분하는가 여기 중요하듯이 적분할 때에도 변수 임마가 중요합니다. 요 뒤에 있는 dx 요 변수에 대해서 적분하시오 하는 의미. 이해됐지? 그런 놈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그 다음, 자, 잘 봐라. 요 놈하고 요 대문자하고 사이의 관계들. 항상 처음에 주어지는 놈은 그냥 fx로 나타내는 거지. 이놈을 갖다가 미분을 하면 이름이 뭐? 미분을 하면 이름은 도함수 요래 되는 거지. 알겠지? 도함수는 f-x 요래 표현하고, 임마가 주어졌는데 이놈을 갖다가 뭐? 적분을 한 거. 그놈을 large fx라고 표현을 하고, 요 large fx의 이름은 뭐? 부정적분이라는 이름이 붙는 거지. 알겠지? 중간에 임마가 처음에 주어지는 함수, 임마를 미분한 그놈을 갖다가 도함수, 적분한 그놈은 부정적분. 알겠지? 그럼 자, 생각해 보시오. 이놈을 적분하면 여기 나왔대. 그럼 이놈을 다시 미분을 하면 이게 나온다 이 말이야. 알겠지? 그 다음에 임마 미분하면 여기 나왔고, 그럼 이놈을 다시 적분을 하면 여기 나온다 이 말이지. 알겠지? 반대로 가면 적분. 됐나? 잘 기억합니다. 그 다음에 요 놈은 뭐라고 읽는다고? 적분기호는 integral. 알겠지? Integral. 그 다음에 뒤에 요 dx가 변수를 나타내는 거다 하는 걸 잘 기억하시고. 알겠지? 뒤에 있는 요 dx는 뭐에 대해서? X에 대해서 적분한다는 뜻 이 말입니다. 그럼 뭐 x 외의 문자는 모조리 뭐로? 상수로 취급한다 하는 겁니다. 이해됐지? 변수가 중요하니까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요 integral이라는 놈은 sum 더하기제, 더한 놈의 첫 글자를 쭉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놈도 역시 뭐의 기호? 합의 기호다 하는 겁니다. 합의 기호 하나 배웠대. 수열에서 뭐가 있었노?
시그마.
시그마제. 시그마 임마도 합의 기호고, integral 임마도 합의 기호고. 그래서 이놈의 성질이나 이놈의 성질이나 어떻다? 똑같습니다. 알겠지? 두 놈 다 성질이 똑같대. 나중에 나올 겁니다. 합의 기호 성질이 똑같고, 차이점은 임마는 첫째 항, 둘째 항, 셋째 항 뚝뚝뚝 떨어진 놈을 더해 나가는 거지. 요 integral은 연속적인 변수를 더해 나가는 겁니다. 이해됐지? 그게 차이점입니다. 그 차이점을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한 명은 제사를 지내고 있어요.
나를 보내고 싶다 이거지. 자, 잘 보시오. <clears throat> 부정적분과 미분의 관계. 자, 잘 봐라. 어떤 함수 fx가 있는데 임마를 미분을 한 거지.
네,
미분을 하면 그만은 f-x 요래 표현되겠지.
네,
그 놈을 갖다가 다시 적분을 한 거지.
네, 네,
그럼 다시 원위치 되는 거지. 그래서 임마는 fx 요래 되는데, 자, 잘 봅니다. 나중에 적분을 했으니까 반드시 뭐를 붙여야 돼?
C,
적분상수 c 꼭 붙이자. 됐나? 그 다음에 밑에 놈은 적분을 먼저 한 거지.
네,
그러면 임마를 적분하면 large fx가 되면서 적분했으니까 상수 c가 붙겠지. 맞나? 그 놈을 다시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대문자 fx가 다시 소문자로 바뀌겠지?
네,
요 붙었던 상수는 미분하면 없어지는 거지?
네,
그래서 임마는 그냥 fx가 끝입니다. 알겠지? 차이점. 자, 잘 봐라. 미분하고 적분하면 그냥 나오는데, 적분하고 미분해도 그냥 나오는데, 나중에 적분을 하면 반드시 뭐 붙여야 된다고?
C,
C를 붙여야 된다 하는 겁니다. 알겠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C 때문에 틀리지 말고. 자, 그 다음에 1번. 자, 잘 봅니다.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함수 fx 구하라 그랬대. 자, 요 안에 fx가 들어가 있는데 요 놈 구하라 이랬으니까 양변을 미분을 하면 되는 거지. 맞나? 좌변을 미분을 하면 적분했다가 미분하면 알맹이가 그냥 속 빠져 나오는 거지. 오른쪽 미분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2x 더하기 2, 요게 1번다. 그 다음에 2번은 자, 이놈을 적분한 결과가 요놈이다 그랬대. 그럼 양변을 다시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되는 거지. 오른쪽도 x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럼 왼쪽은 적분했다가 미분하니까 요 integral 안에 있는 놈이 속 빠져 나오는 거지. 그래서 뭐 x 더하기 2, 그 다음에 fx 요게 빠져나오고, 오른쪽은 미분을 하니까 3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6x 요래 되는 거지. 됐지? 오른쪽 3x를 뽑아내면 x 더하기 요래 되고, 양변 똑같이 x 플러스 2로 나누면 되는 거지. 그래가 구하라는 fx는 얼마? 3x 요래 답이 나오는 거지. 이해됐지? 정확하게 기억하시고.
음,
쌤, 근데
뭐?
안 차가.
저게 0이 아니어야 안 나눠지는 거잖아요.
아, 이거 x가 뭐 마이너스 2가 아닐 때 그때 요래 나누는 건데 그냥 요래 쓰면 됩니다. 알겠지? 0이 아니다 이거 가정을 하고 됐지요? 좀 물 쏜다.
아, 눈동자가 돌아가요.
자, 그 다음 자, 다음 함수값을 구하셔야 돼. 1번 보니까 large fx가 요래 표현돼가 있대. 됐나? 그 다음에 large f0의 값이 1이다. large f1의 값을 구하시오. 자, 잘 봐라. 미분과 적분이 같이 붙어 있는 거지?
네.
그럼 임마는 알맹이가 쏙 빠져나온다 이랬지. 근데 나중에 적분했으니까 뭐 빠져나오면서 뭐 붙여야 돼? C를 붙여야 되는 거야. 됐나? 그래서 large fx 임마가 자, 빠져나오면서 x세제곱 마이너스 x 거기에 적분상수 c 요래 붙는 겁니다. 이랬지? 요 c를 구하기 위해서 요 조건이 하나 주어진 거지. 0 잡아야면 1 나온다. 그럼 0 잡아야가 1 나와야 되니까 c 값 얼마? 1 요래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럼 large fx 구해지고 그 x 자리에 1 넣은 거 얼마고 물어보는 거야. 그럼 x 자리에 1 잡아야가 1 마이너스 1 더하기 1 답 얼마? 1 요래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 다음에 2번도 자, small fx에 대하여 자, 요 등식을 만족한다. 또 적분하고 미분하고 요래 돼가 있는 거지. 적분과 미분이 만나면 요 알맹이가 쏙 빠져나오는 거지. 상수 C 붙나 안 붙나? 안 붙는 거지. 나중에 미분했으니까. 그래서 좌변은 그대로 빠져나오고 그 다음에 오른쪽 뭐 3x제곱 마이너스 x 요래 되는 거야. 자, 양면을 x로 나누면 되는 거지. 그러면 fx 임마가 뭐 3x 더 마이너스 1 요래 구해지는 거야. f1의 값을 구하시오 했으니까 x 자리에 1여가 뭐 3 마이너스 1 2가 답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미분과 적분 연속적으로 이루어지면 그 알맹이가 쏙 빠져나오는 거야. 나중에 적분할 때 상수 c 꼭 붙여야 되는 거야. 그 놈을 잘 기억하면 돼.
그 다음 유형 2번. 자, 요번에는 부정적분의 계산. 자, 이제 적분하는 방법입니다. 미분 방법을 잘 생각해보면 적분하는 방법이 나옵니다. 자, 잘 봐라. <clears throat> 부정적분의 기본 공식 제가 있고, n이 음이 아닌 정수일 때, 자, xn제곱을 적분을 해라 이러면 미분을 할 때 어떻게 했어? 미분을 할 때 xn제곱 미분해라 이러면 처음에 요 n이 앞에 내려가서 곱해지지? 그 다음에 1을 뺀 거지? 맞나? 그럼 반대로 갈 때는 차수에다가 1을 더하고 1 더해준 놈으로 앞에 가서 나누면 되는 거지. 그래야 원위치 되는 겁니다. 알겠지? 이게 적분의 가장 기본적인 공식입니다. 됐나? 설명하는 게 진짜 자, 그러면 이놈을 적분하시오 이러면 제일 먼저 뭐를? 차수에다가 1을 먼저 더한대. 1 더해준 놈이 앞에 가서 나눈대. 그 다음에 적분했으니까 상수 C 붙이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차수에다가 먼저 1을 더하고 1 더해준 놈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붙이고. 알겠지? 그 다음에 자, 1번 봅니다. X가 변수인데 X가 아닌 숫자나 다른 문자가 있으면 임마는 상수다 이 말이지. 자, 숫자만 들어가 있으면 자, 미분을 해가 숫자만 나오는 거는 뭐야? 1차식이지. 1차식 미분하면 계수만 적어주는 거죠. 알겠지? 그러면 숫자만 있는 거는 뭐만? 변수 x만 곱해주면 되는 거야. 이해됐지? 적분했으니까 상수 c 붙이면 되는 거야. 이해됐습니까? 그 다음에 integral dx 요 안에 아무것도 없는 거는 뭐가 생략된 거? 1이 생략돼가 있는 겁니다. 알겠지? 아무것도 없으면 1이 생략된 거. 그럼 1도 상수니까 역시 뭐 변수 x 붙여주고 적분상수 c 붙이고. 이해됐지? 그 다음에 괄호의 n제곱 임마 적분하는 거. 자, 미분하는 거부터 다시 복습해 봅시다. Ax 더하기 b의 n제곱 임마 미분해라 이러면 어떻게 했어?
N,
여기 내려가지? 그 다음에 괄호 안에 그대로 적어주고 1을 뺐지? 그 다음에 끝이 아니고 뭐?
음, A,
요 안에 거 미분해가 곱해준 거지? 맞나?
네,
그러면 이놈을 가지고 다시 요거 찾을 때에는 적분을 하는데 잘 봐라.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차수에다가 1을 더하는 거지. 알겠지? 1 더해주면 n이고 그 1 더해준 놈으로 나눠주고, 맞나? 그 다음에 요 a를 없애야 되는데 a는 요 안에 거 미분해가 나온 거지. 그럼 요 안에 거 미분을 해가 다시 나눠주면 되는 거지. 이해됐지? 자, 잘 기억합니다. 잘 봐라. 괄호의 n제곱을 적분하시오랜데 밑에다가 쓰레. 반드시 요 괄호 안이 1차식일 때만 사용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지? 1차식이 아니면 사용 못합니다.
음,
자, 잘 봅니다. 그럼 제일 먼저 어떻게 해야 된다고? <clears throat> 차수를 1 높이지?
네.
그래서 n 플러스 1. 그 놈으로 어떻게 해야 돼?
나눠요.
나눠줘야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끝이 아니고 괄호 안에 것 미분하면 a제.
A.
그 놈으로 또 나눠줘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여기에 다시 뭐가 붙어야 돼? a분의 1이 붙어야 되는 겁니다.
A분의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붙이는 거야. 됐나? 괄호 안이 뭐일 때만? 1차식일 때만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2차식 들어가 있으면 이러면 틀린데. 알겠지? 꼭 1차식일 때 사용한다 하는 거. 잘 기억하시고. 이게 적분의 가장 기본 공식. 자, 잘 봐라. 자, 부정적분의 기본 성질. 자, integral 임마도 무슨 기호? 합의 기호다 이랬지. 합의 기호. 합의 기호니까 뭔 성질하고? 시그마 성질하고 어떻다? 똑같다 이 말. 시그마 성질에서 어떤 놈이 있었어? 변수가 k인데. 그 다음에 요래대가 있으면 변수하고 상관없는 놈이 곱해지가 있으면 어디로? 앞으로. 맞지? 그 다음에 시그마 더하기 빼기 대가 있으면 분배법칙 하듯이 따로따로 요런 성질이 있었지. 곱하기 나누기는 있어 없어? 없는 거지? integral도 마찬가지지. 변수가 x인데 상관없는 놈이 곱해지가 있으면 그만은 어디로? integral 앞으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알겠지? 변수하고 상관없는 놈은 앞으로 넘어간다 이 말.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로 돼가 있으면 뭐 따로따로 integral 붙이도 된다 이 말이지. 따로따로 부정적분을 구해가 더하기면 더하기 빼기면 빼기 이 말이야. 시그마 성질하고 똑같습니다. 알겠지? 둘 다 합의 기호니.
자, 1번 부정적분과 하시랬대. 안에 상수만 있으니까 뭐 변수 x 붙이지? 적분상수 c 붙이고. 2번은 x의 10승이네. 그럼 지수에다가 1을 먼저 더하는 거지? 1 대준 놈으로 나눠줘야 되지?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요래 붙이는 거야. 알겠지? 미분의 역순. 자, 10x의 4제곱 대가 있대. 그러면 지수에다가 1을 더해주고 1 더해준 놈으로 뭐 앞에 나눠주면 되는 거지? 알겠지? 그러면 임마 임마 약분해가 뭐가 돼? 2 x의 5승 요래 정리되는 적분상수 c 붙이는 거야. 됐나? 그 다음에 갈로의 5승 대가 있대. 그러면 자, 잘 봅니다. 2x 마이너스 4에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먼저 1을 더하는 거지? 1 대준 놈으로 나누는 거지? 다시 갈로 안에 거 미분한 거 2로 나눠줘야 된다. 그래서 앞에 2분의 1이 붙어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적분상수 요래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럼 결국 12분의 1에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4 그놈 6승 더하기 c 요래 되는 거야. 이랬지? 기본 공식 정확하게 기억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성질을 이용하는 거. 자, 봅시다. 따로따로 integral 빼기 대가 있는데, 임마는 안에 것끼리 빼가 integral 요래도 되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이놈은 한 방에 integral, 그 다음에 앞에 놈 제곱 3x 더하기 2의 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2의 제곱 거기에 dx 요래 되는 거야. 이제 요 안에 거 정리하니까 중간에 부업 안 되지? 그럼 앞에 거 제곱 없어지지? 뒤에 거 제곱 없어지지? 남는 거는 곱해가 두 배 한 거 얼마? 12x 마이너스 마이너스 12x니까 얼마? 24x 요거만 남는데. 알겠지? 안에 놈을 정리하니까 integral 24x 요래 되는 겁니다. 이제 임마 적분하면 되는 거지. 여기에 1 더하면 x 제곱이 되고 곧 1 더해준 놈으로 나눠주니까 12가 되는 게고 적분상수 c 요래 되는 거야. 이해됐지? <clears throat> 그 다음 2번은 자, 2번도 마찬가지. 자, integral 두 개 나왔는데 더하기. 그럼 안에 놈 먼저 더해주면 되는 거지. 맞지? 이놈도 역시 중간에 보고 안 되네. 자, 이놈을 정리하면 앞에 잘 봐라. 이거 완전 제곱 전개하면 뭐 나와? 앞에 제곱, 뒤에 제곱.
1,
그 다음에 앞뒤로 곱해가 두 배 한 놈은 없어지는 거지.
네,
없어지니까 뭐?
2,
임마제곱, 임마제곱. 뒤에도 임마제곱, 임마제곱. 아, 뭐 사인제곱, 코사인제곱 합은 1이니까 요래 정리가 되는 거지. 알겠지? 그럼 이놈도 상수니까 뭐만? X만 곱해주면서 적분상수 C 요래 붙이면 돼. 됐지? 그 다음 3번. 자, 임마도 더하기니까 안에 것끼리 먼저 더한대. 안에 것끼리 더하면 분모 똑같으니까 x 더하기 2. 분자끼리 더하면 x세제곱, 그 다음에 8이라는 놈은 2의 세제곱. 분자 인수분해하면 약분되지.
네,
알겠지? 이거 인수분해가 약분을 시키면 식은 뭐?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4 요래 정리가 돼. 됐지? 이제 따로따로 적분해가 더하면 되는 거지. x제곱 적분하면 뭐 돼?
믹스.
1 대가 3 나눠주니까 3분의 1 x의 세제곱. 맞지? 임마 1 더하면 2 2로 나눠주니까 마이너스 x제곱. 상수는 변수만 붙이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요래 되는 거야. 알겠지? 그 다음에 이놈. <clears throat> 자, 봅시다. 4번은 곱으로 돼가 있으니까 일단 임마를 다 전개해야 되는 거죠. 근데 전개하려니까 귀찮지?
네,
귀찮아서 식을 변형을 시킵니다. 자, 잘 봐라. Integral. 그 다음에 뒤에 괄호 안이 x-1이니까 요 앞에 x를 요래 바꿉시다. x-1에 더하기 1. 여기 내나 x제? 거기에 뭐를 x-1에 4제곱 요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됐나? 그 다음에 이제 요 x-1의 4제곱을 앞에 뒤에 요래 곱해주는 거야. 그래주면 x-1의 5승 더하기 x-1의 4제곱 요거하고 같은 거야. 알겠지? 이놈을 각각 부정적분을 구해가 대해주면 되는 거지. 됐나? 그럼 이만은 적분할 수 있지? 갈로의 5승이다.
이해됐나? 그럼 앞에 거 적분한대. 1대가 나눠주니까 6분의 1에 그 다음에 x-1에 6승. 안에 거 미분하면 1이니까 그거는 필요 없는 거지? 그 다음에 뒤에 거 1대가 나눠주면 5분의 1에 그 다음에 x-1에 5승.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요래 하나 붙이면 돼. 이해됐지?